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에는 요한복음 15장을 했고요. 오늘은 요한복음 16장입니다. 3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 말씀은 바로 뒤에 내가 세상을 이겼다. 여기를 떠나자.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이 산상수훈으로 예수님 말씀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13, 14, 이제 14장부터 하기도 해요. 14, 15, 16, 17은 다락방 강화예요. 앞에서 목사님께서 십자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정말 말씀의 핵심의 핵심을 그대로 비유와 상징을 하지 아니하시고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15장에는 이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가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16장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게 죄와 의와 심판이에요. 7절 이후로 쭉 말씀을 하시고 이제 여기에서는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진답니다. 그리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와서 그런데 벌써 왔다고 하시면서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서 언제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진동치 않는 한 나라의 이제 삶이 되면 그는 정말 외롭지도 않고 또 모든 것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원인을 알기 때문에 곤고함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15장 22절부터 28절하고 같이 연결을 해서 보시면 아담 안에 모든 사람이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사람이 살았습니다. 내 안에 죽은 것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난 것이 분별이 되시나요? 또 첫 열매인 그리스도께 드려지실 때 우리도 그로 붙은 자가 되어서 되는데, 또 야고보서에서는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주님의 십자가를 말씀하기도 하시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기 때문에 항상 안 하면 밖이 있고 위하면 아래가 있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감추어진 거를 드러내서 볼 수 있는 그것이 거듭난 우리들의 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그의 붙은 자로서 이제 아버지께 온전히 드리는 면에 그 아들도 아버지께 복종을 하세요. 그래서 만물을 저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이에게 복종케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성경은 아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고 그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 안에서의 독생자를 통해서 많은 자녀들을 구원하시는 게 목적이라 성경은 올라가 올라가 보면 결국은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 안에 이르는 게 아버지가 모든 중심이 되어지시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시는 이제가 되어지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뜻에 따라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여기를 떠나자라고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성경 66권 예언 성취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 실질적인 뜻은 무엇일까요? 하는 면에서 언제나 그 핵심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많이 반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해보세요. 그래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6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안식하시고 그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 6일 창조하신 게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의 말씀이 되어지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드러나지 않음이 없고, 아까 고린도전서 18절에서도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함이라 하는 면에 아들이 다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의 첫 열매로 드려주시고 영광의 보좌에 아버지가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살리신 안에 보혜사 진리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날 그를 영접한 성령 안에, 신부 안에, 하나님의 씨의 새 생명 안에 온전한 삶까지를 다 허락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실제적인 이러한 말씀의 살아 역사하심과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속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서 하나도 감추일 것이 없다. 이 벌거벗은 것이 드러난다는 면에 먼저 어떤 것이 연상되시나요? 창세기 2장 아담 하와가 둘이 한 몸을 이뤘는데 벌거벗었, 그러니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는 속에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 해서 아담은 산영이 되었지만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마지막 아담이 되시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말씀의 살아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육과 혼과 영과 생명과 주의 모든 사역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안에 감추어졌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일체와 또 성령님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났다고 하는 속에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쭉 이르러 가는 면도 있고, 번갯불 계시로서 찰나의 단회 계시를 통해서 이 나타나는 순간 그것이 온전함으로 온전함으로 매 순간에 이르러 갈 수도 있고 해서 이러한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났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마태복음 27장 50절 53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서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나타나신 그러한 사건적인 면인데, 우리들 안에서도 이와 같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와를 찔러 쪼개게 하시는 것처럼 휘장이 찢어져서 둘이 되고 분명하게 우리의 한 백년의 생명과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의 영원한 생명이 갈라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 안에서 미혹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이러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앞에 한 목사님도 간략간략 설명을 해주셨는데 돌, 바위, 진동 이러한 속에서 이 티끌에서부터 이제 큰 바위에서부터 부셔지면 그게 모래가 되고 먼지가 되고 티끌이 되었고 먼지가 되어지면 눈에 보이지도 않게 흩날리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타난 바위를 바위로만 보지 마시고 그 안에 감추어서 변화되어지는 것까지 동시로 보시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 역사하심의 오묘함이 한 분 한 분들 안에 나타나실 겁니다. 그러면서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인대요. 골로새서 1장 6절 온 천하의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분명히 생명 부활이 되어지면 온 천하의 열매를 맺어 자라나야 되는데 정말 이르러가는 과정에서는 열매가 잘 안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바로바로 안 나타날 때도 많아요. 이러한 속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중심으로 그 말씀의 역사하심인지 바른 관계 속에서 성령의 소통과 성령의 인도로 모든 것이 하나하나 회복되어 가고 있는지, 아버지께서 독생자 생명을 보내주신 같이 우리 안에 살아난 그 생명이 정말 아버지 보시기 합당한 생명인지 하는 것들을 우리는 그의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하는 면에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이러한 내면 중심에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귀하고 어떻게 보면 외부로서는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제일 가까운 사람도 사실은 이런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속에 예수님께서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굉장히 깊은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함께 지자고 따른다고 했던 베드로, 또 그 여러 제자들이 있고 그 여러 모습들이 십자가 밑에서 나타나잖아요. 근데 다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정말 우리가 나를 나되게 나의 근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거듭난 생명의 실제로 온전하게 섰을 때 다 흩어지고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 성령 진리의 말씀에 자체 안에서 언제나 진동함이 없는 온전한 성취를 이루시기까지 또 이루셨으면 그것이 온 천하의 열매를 맺어 자라는 그 순간순간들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온전한 기쁨이 되시고 주님의 영광이 되시고 성령님의 온전함이 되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안에 이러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